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 공부, 오늘은 스가랴 십삼 장입니다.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거민을 위해서 열리리라. 저번에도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에게 은총과 강구하는 심령이 부어준다라는 얘기도 있었고, 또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거민의 영광이 유다보다는 못하지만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거민을 보호하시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다윗 족속은 하나님 같고 우리 앞에 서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라 그러면서 굉장히 높여주시는 듯한 표현이 있었습니다. 그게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날에 그날에 하면서요. 여기 위에서도 그날에라든지 그날에 같은 표현이 계속 있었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지시는 날, 그 십자가 지셔서 창에 찔리신 날, 그리고 또 성령이 부어지는 그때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거민을 위해서 열리리라. 예수님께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셔서 우리의 죄와 더러움이 다 깨끗하게 씻어지는 그것이 보여지고 있는데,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사기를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다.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오히려 예언할 것 같으면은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 이름을 빙자해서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 예언하는 때에 칼로 찌르리라. 신명기 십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면은 거짓말하는 그 선지자가 일어났을 때 먼저는 가까운 형제가 치는 것처럼 나와요. 그래서 그것을 표현하고 있는 건데, 가족끼리도 그 거짓 선지자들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때가 온다. 그날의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이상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을 입지도 않을 것이며, 털옷을 입는 선지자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예를 들면 세례 요한도 약대 털옷을 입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였지 않습니까? 그것도 생각나고, 엘리야가 하늘에 올라가기 전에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이라 허리 띠를 띄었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근데 그 털이 많은 사람이라는 게 히브리어로 그렇게 써 있고요. 그게 나중에 헬라어로 번역이 되거든요. 그 칠십 인역이라고도 우리가 어 얘기를 하는데, 그때 헬라어로 번역이 될 때는 약대 털옷, 그러니까 낙타의 털옷을 입었다라고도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모습과 굉장히 똑같죠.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기 전의 모습과 세례 요한이 처음 나타났을 때 모습이 굉장히 똑같아요. 그래서 말라기서에서 다시 오리라 했던 엘리야가 바로 세례 요한이다라는 것을 마치 지칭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물론 환생을 했다라는 게 아니라 환생은 성경에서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엘리야의 심령을 가진 자고 엘리야의 역할을 하는 자가 세례 요한이지 엘리야 자체가 <laughs> 환생을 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보면은 그 사람들이 세례 요한한테 물어볼 때 네가 그 선지자 엘리야냐 그랬더니 내가 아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어, 역할을 하는 거지 환생을 하는 건 아니에요. 어쨌든 털옷을 입은 사람들은 엘리야도 있었고 세례요한도 있었고 선지자들은 털옷을 입는 사람들이 꽤나 많았었는데, 근데 거짓 선지자들도 이렇게 털옷을 입고 자기가 진짜인 것처럼 행동을 했던 것 같아요. 그거 입지도 아니하게 될 것이다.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다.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었노라 할 것이다. 그렇다고 농부나 뭐 사람의 종을 <laughs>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 나는 그냥 선지자가 아니다 라면서 이제 핑계를 대는 거죠. 혹이 그에게 묻기를 그러면은 네 두 팔 사이 상처는 어떻게 된 거냐라고 하면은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고 하리라. 그 두 팔 사이 상처는 실제로 팔에 있는 상처일 수도 있겠고 아니면 두 팔 사이 상처, 가슴 쪽에 있는 상처가 되겠죠. 거짓 선지자들이 신을 찾을 때 자기 몸에다 상처를 내는 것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대표적으로 엘리야 얘기 아까 나왔었으니까 갈멜산에서 그 하늘에서 불 떨어지게 하는 자가 진짜 신이다, 여호와가 진짜 신인지 바알이 진짜 신인지 해보자 그랬을 때 그때 바알 신을 섬기는 제사장들, 아세라 신을 섬기는 제사장들이 자기 몸을 자해하면서 신을 부르고 그랬었거든요. 뭐 털옷이야 입지 않을 수 있지만 가슴에 난 상처는 우상을 섬겼다라는, 우상 숭배를 했다라는 없어지지 않은 그런 흔적이기도 한데, 아 이거 그냥 내가 친구 집에서 받은 상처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우상 숭배, 거짓 선지자가 됐던 것을 숨기는 날이 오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완전히 모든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되지도 않게 하고 거짓 선지자들과 더러운 사기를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이 짝된 자라는 거는 히브리어로 나의 가장 가까운 자를 치라라는 건데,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만군의 여호와가 말씀하실 때 가장 가까운 자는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목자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치라라는 얘기인데, 여기 십이 장에서도 그 우리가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이 부어지면은, 성령이 부어지면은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해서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해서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해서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해서 통곡하듯 하리라 라고 나오면서 예수님 십자가 지셨을 때 창에 찔린 장면, 그때 우리가 슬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처럼 그 창에 찔리는 장면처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이것이 연결되고 있습니다. 목자를 치면 양들이 흩어지기는 하는데 작은 자들을 위해서는 내가 내 손을 드리우리라. 이 작은 자들은 진짜 미천한 자들 있잖아요. 결국에는 어, 천국의 소자들, 신자들, 우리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들이 어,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 오는 겁니다. 이 손을 들이운다라는 것은 내가 그들을 이끌어 오겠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땅에서 삼분의 일은 멸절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연단한다라는 게 뒤에 나오는 금같이 시험하다, 시험하다랑 같은 단어이기도 해요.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요. 다음에 스가랴서의 마지막 장 십사 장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